김하성이 멀티출루로 에이스 커쇼를 두들겨 조기 강판시켰다. 샌디에이고 vs LA 다저스 풀경기 하이라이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8월 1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LA 다저스의 중요한 시리즈 첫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양팀의 에이스 투수들이 선발로 나섰는데요. 샌디에이고는 블레이크 스넬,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양팀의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졌습니다. 1회 말 다저스의 선두타자 무키 베츠가 안타로 출루했지만 스넬이 후속 타자들을 모두 처리하며 실점 위기를 넘겼습니다. 2회 초에는 샌디에이고의 매니 마차도가 2루타로 출루했지만 커쇼가 삼진 2개를 잡아내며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3회 초 샌디에이고의 공격이 폭발했습니다. 선두타자 트렌트 그리샴이 안타로 출루한 뒤 김하성이 볼넷으로 걸어나갔습니다. 이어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3점 홈런을 쏘아올리며 경기의 균형을 깼습니다. 이 홈런으로 커쇼는 크게 흔들렸고 후안 소토와 매니 마차도의 연속 안타로 추가 실점 위기에 몰렸습니다. 4회 초에도 샌디에이고의 공세는 계속됐습니다. 이번에도 김하성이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1사 후 안타로 출루한 뒤 도루에 성공하며 득점권에 진출했습니다. 타티스 주니어의 적시타로 김하성이 홈을 밟으며 점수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결국 커쇼는 4회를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그의 기록은 3과 3분의 2이닝 동안 6안타 2볼넷 6실점으로 평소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부진한 투구였습니다. 특히 김하성에게 두 차례나 출루를 허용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한편 스넬은 안정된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6이닝 동안 3안타 2볼넷 7탈3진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타선의 지원을 받은 스넬은 자신감 있는 투구로 다저스 타선을 제압했습니다. 경기 후반에도 샌디에이고의 공세는 계속됐습니다. 7회 초 김하성이 다시 한번 안타로 출루했고 이어진 타티스 주니어의 2루타로 또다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김하성은 이날 4타수 2안타 1볼넷 2득점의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다저스는 8회 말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프레디 프리먼과 윌 스미스의 연속 안타로 만들어진 무사 1, 3루 찬스에서 J.D. 마르티네스가 희생플라이로 1점을 만회했습니다. 그러나 샌디에이고 불펜진이 추가 실점을 막아내며 경기를 지켜냈습니다. 결국 경기는 8에서 1로 샌디에이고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에이스 대결에서 완승을 거두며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고 특히 김하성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이날 경기 최우수 선수로는 3점 홈런을 포함해 4타수 3안타 4타점을 기록한 타티스 주니어가 선정됐습니다. 그의 홈런은 시즌 27호로 내셔널리그 홈런 순위 2위에 올라섰습니다. 김하성의 활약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그는 이날 경기 전까지 커쇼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안타와 볼넷으로 두 차례나 출루하며 에이스를 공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3회 초 볼넷으로 출루한 후 타티스 주니어의 홈런 때 득점에 성공한 것이 경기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하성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커쇼 선배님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얻어 기쁩니다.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 더욱 의미 있는 경기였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꾸준한 활약은 샌디에이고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팀 내에서의 입지도 점점 더 굳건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경기 후 오늘 커쇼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날도 있는 법이죠. 다음 등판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믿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커쇼도 오늘은 제 실수가 많았습니다. 특히 타티스 주니어에게 던진 홈런 성공은 아쉽습니다. 다음 등판을 위해 잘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번 승리로 샌디에이고는 시즌 성적을 68승 41패로 끌어올렸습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2위를 달리고 있으며 1위 다저스와의 격차를 2경기 차로 좁혔습니다. 반면 다저스는 70승 39패로 여전히 지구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최근 주춤한 모습을 보이며 2위 샌디에이고의 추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의 시즌 14번째 맞대결이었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샌디에이고가 8승 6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며 상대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라이벌 관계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내에서도 가장 뜨거운 편인데 이는 양팀 모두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는 강팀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포스트 시즌에서 여러 차례 맞붙으며 라이벌 의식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번 시리즈는 3연전으로 진행되며 내일과 모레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이번 시리즈 승리를 통해 다저스와의 격차를 더욱 좁히고 지구 1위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반면 다저스는 1차전 패배를 만회하고 지구 선두 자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경기의 선발 투수는 샌디에이고가 유 다르비슈, 다저스가 더스틴 메이로 예고됐습니다. 다르비슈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패 평균 자책점 2.85를 기록 중이며 메이는 4경기에서 2승 1패 평균 자책점 3.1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 경기에서도 김하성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그는 최근 10경기에서 타율 0.342, 3홈런, 11타점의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 내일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시리즈는 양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특히 시즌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Every game counts라는 말처럼 모든 경기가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샌디에이고는 이번 시즌 초반 부진을 딛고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타티스 주니어의 부상 복귀 이후 팀 타선이 더욱 강화되었고 김하성을 비롯한 주요 선수들의 꾸준한 활약으로 팀 전력이 한층 올라갔습니다.
반면 다저스는 시즌 초반 압도적인 성적을 내며 독주 체제를 구축했지만 최근 들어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스 커쇼의 부진이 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 그의 회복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양팀의 현재 전력과 앞으로의 전망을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타선의 폭발력과 선발 투수의 안정된 투구를 앞세워 강팀 다저스를 제압했고, 이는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특히 김하성의 활약은 한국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공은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빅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하성은 이번 시즌 타율 0.287, 17홈런, 64타점, 25도루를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골드글러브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의 올라운드 플레이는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경기에서 부진했던 커쇼의 향후 행보도 주목됩니다. 커쇼는 이번 시즌 11승 4패 평균 자책점 2.57을 기록하며 여전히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그의 회복이 다저스의 향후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를 포함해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김하성과 샌디에이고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향한 그들의 도전이 계속될 것이며 한국 팬들의 응원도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김하성의 성장은 한국 야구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영 플레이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글로벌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